실수로 바닥에 있는 구멍에 빠지게 되면서 레벨 구로 이어진 균열을 발견하게 된 잭슨 요원. 그는 그곳에서 인간의 목소리를 따라하는 정체불명의 entity를 만나 정신없이 도망치는데요. 당시만 해도 잭슨은 자신이 운이 지지리도 없다고 생각했지만 시간이 흘러 레벨 구에 대한 조사가 진행되면서 그 생각은 완전히 뒤바뀔 수밖에 없었답니다. 바로 레벨 구에는 잭슨이 만난 entity와는 비교도 할 수 없을 정도로 무시무시한 녀석들이 있다는 사실이 밝혀졌기 때문이었으니 어느 날 갑자기 백룸으로 noclipping된 이후 여러 레벨을 거치며 생존을 이어나가고 있는 벤. 백룸에 들어온 사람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은 경험한다는 레벨 영을 시작으로 레벨 일을 포함한 몇몇 레벨을 거쳐 얼마 전 이상한 동굴에까지 도달할 수 있었는데요. 벤은 정말 운 좋게도 백룸을 탐사하는 내내 entity를 마주치지 않았고 덕분에 누구보다 수월하게 백룸을 돌아다니고 있었답니다. 하지만 백룸 탐사란 그리 호락호락하지만은 않은 것이 현실. 지금껏 편했던 벤의 행보를 시기하기라도 하듯 최악의 만남이 벤을 기다리고 있었으니 순간 발밑에 구멍을 보지 못하고 어딘가로 추락해버린 벤. 다행히 추락 지점이 그리 높지는 않았던 것인지 크게 다치진 않았지만 정신을 차리고 둘러본 주변의 풍경은 이곳이 지금껏 지나온 백룸과는 또 다른 장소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었고 왜인지 벤은 처음으로 묘한 불안감을 느끼는데요. 벤은 조심스레 주위를 둘러보기 시작했답니다. 다행히도 그곳은 생각만큼 위험해 보이진 않았는데 꽤 어둡긴 했지만 익숙한 모습의 집이 길게 늘어져 있는 것이 흔한 동네의 밤풍경 같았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안도도 잠시 어디선가 들려오는 기괴한 소리에 벤은 급히 몸을 숨겼고 곧이어 자신의 두 눈을 의심할 수밖에 없는 광경을 목격한답니다. 커다란 개를 닮은 생명체와 그에 못지않은 커다란 눈알이 있었기 때문. 벤은 직감적으로 두 녀석이 백룸 속 괴물인 entity라는 것을 알 수 있었지만 왜인지 녀석들은 금방이라도 싸울 듯 서로를 경계하고 있었는데요. 생전 처음 보는 진기한 광경에 벤은 두려움도 잠시 잊은 채 폰을 꺼내들었고 두 녀석의 모습을 촬영하려는 찰나 아까까지만 해도 잘 작동하던 핸드폰이 갑자기 지직거리며 끊기기 시작했답니다. 당황한 벤은 이리저리 폰을 만지며 고치려 애를 썼지만 폰은 이상하리만치 갈수록 끊김이 심해지고 있었는데요. 그런데 그 순간 갑자기 한쪽에서 무언가가 환하게 빛나기 시작했답니다. 놀랍게도 빛은 눈알만 있는 괴물에게서 뿜어져 나오고 있었는데 빗줄기가 점점 커지는가 싶더니 어느새 개를 닮은 괴물을 완전히 뒤덮었고 그 순간 녀석은 엄청난 고통을 호소하며 먼지가 되어 사라져버렸는데요. 충격적인 장면을 바로 눈앞에서 목격한 탓이었을까요? 온몸이 얼어붙은 벤은 순간 폰을 바닥에 떨어뜨려버렸고 그대로 괴물과 눈이 마주친 벤은 곧바로 반대 방향으로 달리기 시작했답니다.
다행히 녀석은 전력을 다해 뛰는 벤을 따라잡지 못하고 있었지만 문제는 곧이어 나타난 또 다른 괴물이었는데요. 어디에서 나타난 것인지 벤의 앞을 떡하니 가로막은 녀석은 커다란 눈 아래 기다란 팔다리가 여러 개 달려있는 조금은 다른 형태의 모습을 하고 있었지만 이놈이나 저놈이나 극도로 위험해 보이는 건 매한가지. 벤은 다시 한번 비명을 지르며 괴물을 피해 달리기 시작했답니다. 하지만 이번엔 상황이 조금 달랐는데 느릿했던 첫 번째 괴물과 달리 녀석은 엄청난 속도로 벤을 쫓아오고 있었고 그나마 골목 사이사이로 도망치며 간발의 차로 녀석을 따돌릴 수 있었는데요. 그렇게 얼마나 달렸을까요? 긴박했던 상황만큼이나 빠르게 지쳐버린 벤. 도대체 벤을 쫓는 괴물들은 누구이며 녀석들에게서 벤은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여러분, 여러분들의 많은 사랑과 관심 덕분에 백룸 시리즈가 어느덧 시즌 쓰리를 앞두고 있는데요. 시즌 쓰리에 앞서 엔티티에 대한 정보를 자세히 정리해보고 있는 지금 또 하나의 기쁜 소식을 알려드릴까 합니다. 바로 시즌 원의 내용을 열심히 갈고 닦아 하다가 직접 집필한 백룸 도서가 감사하게도 얼마 전 출간되었다는 소식인데요. 이번 도서의 경우 하다티비에서 다룬 백룸 시리즈를 만화책 형식으로 재구성한 국내 최초의 백룸 만화책으로 그동안은 제삼자의 입장에서만 들을 수 있었던 백룸에 대한 이야기를 주인공들의 생각과 대화를 통해 들음으로써 보다 실감 넘치게 느낄 수 있다는 사실. 네, 시즌 원의 주인공인 톰과 에이싱크 재단의 요원들이 어떤 마음으로 백룸을 탐험했는지 읽어나가는 것만으로도 영상과는 또 다른 재미를 느낄 수 있답니다. 특히 이번 도서에서는 아직까지 유튜브에서도 공개하지 않은 특별 에피소드까지 포함되어 있어 누구보다 빨리 새로운 백룸 이야기도 만나볼 수 있는데요. 만화를 통해 백룸을 더욱 자세히 알고 싶으신 분들, 하다의 백룸 시리즈를 색다르게 정주행하고 싶으신 분들은 꼭 한번 읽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럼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면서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도록 하죠. 안녕!